적이 없다고 나한테. <laughs> 솔직히 그래 안 그래?
지금 그 말할라 했는데.
<laughs> 그럼 결국 뭐야? 난 내가 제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너무 한쪽 방향으로 치우치지 않았는가를 항상 이렇게 좀 제거해보고 브레이크를 걸어보고 앞뒤도 보고 이런 각도 저런 각도 이런 각도 저런 각도를 항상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려면 안정한 거하고는 내가 조금 멀어져야 돼. 항상 뭐가 있냐면 항상 깨짐이 있어야 되면 깨짐이라는 건 혼란과 혼돈이죠.
음.
음. 안녕하세요, 제포 요정님. 조금 전에 우리가 영상인데 요거는 이제 우리 휴먼 전략으로 들어가는 건데 제가 그 요번에 둘째 우리 그 조카 나와서 좀 도와주고 부산하고 그랬잖아요.
안녕하세요.
그 둘째 조카 보니까 또 첫째 조카랑 또 느낌이 다르나요?
음, 음, 아직까지 약간, 네, 뭐, 몇 번 못 봤으니까, 그냥 신기한 마음?
음. 음.
그냥, 음,
그렇구나. 그래서 아무튼 새 생명이 태어나서 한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고 저는 이제 애가 여섯이고 막 이러니까 애기가 이렇게 나오면은 나는 옛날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애가 없었을 때는 어, 경외감 이런 걸 잘 몰랐는데 그리고 애가 한, 둘, 셋까지, 둘만 낳아도, 아우, 애 어떻게 키우냐, 힘들겠다, 이런 얘기, 그런 것도 있었고, 이뻤지.
음, 음,
근데 애가 여섯이 되고, 이제 저는 애를 못 낳는 나이가 됐어요. 이제 그, 의학적으로.
음, 음.
물리적으로 못 낳고 되니까 애가 낳는다는 그 느낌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그 애를 막 보고 싶어.
어, 어, 아, 진짜,
어떤 애가 나왔을까? 아, 이거는 정말 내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기분인 것 같아. 어.
진짜요?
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애를 당연히 다 날 수 있다는 생각에 착각에 빠져요.
저는,
그게 delusion인데, delusion.
음, 음,
굉장히 큰 착각이죠. 그리고 다 피임을 해야 된다. 뭐, 인구가 폭발한다 이러는데 <laughs> 나는 그거는 다 개수작이다.
음, 음,
그렇게 애를 많이 낳아지지 않아요. 사람은. 무슨 애가 무슨.
음,
우리는 그런 종족이 아니에요. 인간 종족은. 난 다른 종족은 모르겠고.
음,
그러니까는 이제 저는 물리적으로 애를 못 낳는 저기가 되니까 애기가 새로 나왔다 그러니까 어떤 애가 궁금하고 그 이제 저도 의료 통역을 하면서 또 이제 아기를 받는 통역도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왕절개 하는 통역도 있고 그다음에 그냥 그 자연분만한 통역도 있고 그런데 어, 한 번은 되게 어려운 통역을 한 적이 있어요.
아,
며칠 전인데, 산모가 굉장히 위험했어요. 그래서 아기가 걸쳐 있어서 빨리 애를 건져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적이고, 이제 산모는 아기 낳고 나서 바로 또 크게 다른 병실로 옮기셨는데, 그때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긴급한 순간에 제가 통역에 들어가게 돼서 또 그런 게 있었는데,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어, 음,
그 아이가 이렇게 빡 나왔을 때 다들 막 박수하고, 막 좀 안도하는 느낌?
음,
음.
음, 음, 음,
어, 그런 게 있었는데, 그 남의 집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딱 봤을 때 얼마나 이쁜지, 한 우주를 본 느낌?
음.
도대체 저 아이는 어떤 기분으로 살까?
어,
어떤 라이프를 또 여기서 배출할까? 어떻게 그 빛을 발할까? 이런 막 기쁨이 있어.
진짜요? 아, 음,
그런 걸 요즘 내가 느껴요. 그런데, 그런데 제가 요즘에 좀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기간인데,
음, 음,
우리 이제 궁금한 게, 우리 제포요정님도 한번 궁금한 거 한번 저한테 물어보세요. 어, 제포요정님은 인간이 어쩔 때 제일 아름답고, 인간이 어쩔 때 제일 무서워요?
음, 음. 아름답다. 어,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음,
이번에 첫째 조카를 이제 5일 동안 봐주면서, 음, 그냥, 뭐랄까, 웃으면서 이렇게 우리 가족들을 이렇게 배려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 아, 진짜 천사 같다, 아름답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자기를 엄청 사랑하면서 주변을 잘 살피는 모습을 봤었을 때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고, 무섭다라고 느낄 때는 자기밖에 모를 때 무섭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면 이제 그 첫 번째 얘기한 거는 굉장히 커넥션이 이루어질 때겠죠. 그러니까 아이가 그렇게 행동을 한 걸 또 이쁘다고 봐주는 그 주위의 어른들, 그러니까 그 기본 전제가 사랑이잖아.
음, 음, 음,
서로 서로의 그 마음을 서로 좋아하는 마음.
음,
네, 그럴 때 우리가 아름다움을 느껴지죠.
음,
아, 그렇네.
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커넥트 된 건데. 두 번째는 이제 무섭다는 건 자기밖에 모른다.
음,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음,
어쩔 때 그런 무서움을 느끼세요?
음. 이적인 경우 있잖아요.
음.
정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자기만 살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
경험해 본 적 있어요?
경험요?
음.
제 자신이 무서울 때도 있었어요. 한 번씩.
언제?
어떻게 이렇게 이기적이지라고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가 언제지?
한 번씩. 아, 지금 정확하게 예시는 지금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음, 그때, 음, 어떤 친구랑 대화를 하는데 자기는
음,
아기를 안 낳을 거기 때문에 그냥 이 세상이 이렇게 나빠지더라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자기 때만 이렇게 끝나도 된대요.
음.
근데 그 말이 잘못된 거를 알면서도 제가 그게 공감이 되는 그 모습에 저한테 놀랬어요.
그쵸, 그쵸. 무슨 말인지 충분히 알아요.
응,
그쵸. 맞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마 이 얘기를 들으시면서 젊은 분이나 다른 분들도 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응,
음.
응,
자기만 그렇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난 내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죠. 그쵸? 그런데 내 아이가 없다면, 어, 오늘 좀 뭐 쓰레기 뭐 버리고 나만 버려? 뭐 그런 느낌이겠지.
응,
음.
응,
인간이 그렇지 뭐. 그렇지 않아요? 인간이 그러니까 인간의 우리가 말하는 인간은 다분히 정말 포유류적인.
응,
근데 나하고 연결 관계가 없고 내가 정말 죽는다. 우리는 그걸 너무 알거든. 우리가 죽는다고 해서 내가 지금 오늘 죽고 자기가 오늘 죽는다고 해서 그 다음 날 막 울고 세상이 무너지지 않거든. 세상은 그대로 가요. 그대로. 그런 일이 있었어? 라고 느낄 만큼 그렇게 멀쩡하게 지낸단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어, 개인으로 느끼는 그런 나하고 어떤 연결관계가 없는 경우에는 그게 충분히 느껴지죠. 내가 어차피 나 죽는다고 나를 위해서 우는 게 뭐 엄마 몇 명이지. 어, 그거 지나고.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들도 돌아가시기 때문에 나나 있단 말이야. 내 자식도 없어.
응, 응,
그러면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어라는 생각이 정말 들죠. 음.
응,
근데 이제 거기에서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과나무를 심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그 사람이 더 궁금해요.
응,
솔직히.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응, 응,
음. 그걸 나쁘다고 생각하는 그게 우리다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우리는 너무 포장을 하려고 하는 게 문제지.
응,
그건 나쁘고 좋고가 아니라 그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응,
내가 왜 그 뒤에다가 내가 사과나무를 심어야 되고 배나무를 심어야 되고 어 해야 되는지를 설득력 있고 논리적으로 내가 아하 할 수 있게끔 얘기해 주는 게 그게 영성인 것 같은데 나는. 그게 어렵잖아.
응, 맞아.
음. 근데 그거를 설명을 안 하고 무조건 도덕적으로 아니야, 너 그렇게 생각하지 마. 그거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야 되는지를 얘기해 줘야 되는 거지. 어.
그치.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영성이 없는 내가 가장 나의 어떤 그 동물적인 포유, 우리가 포유류잖아요. 포유류적인 걸로 날거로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나는 나한테 무서움을 느낀다는 거지. 그 영혼이.
응, 응, 응,
어. 그 영혼이 무서움을 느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지? 난 어떻게 정말 나도 동감을 안 해?
맞아.
어,
그러니까 어, 야, 너 어떻게 그렇게 생겨? 지만 죽으면 끝난다? 그다음에 지구가 명발해놓으면 상관없다는 거야. 되게 가시나. 어, 이기적이다, 이 가시나요. 근데 맞잖아, 또.
음,
내 마음으로.
음, 음,
응. 근데 그게 내가 좀 섬뜩하게 느낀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거기서 왜 섬뜩하게 느꼈지?
음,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당연한 건데, 사실.
어, 음,
왜 섬뜩하게 느꼈냐는 거지. 무엇이 나를 섬뜩하게 느끼게 만드냐? 그럼 무엇이 내가 그 나는 아무 자식도 없고 부모도 이미 다 돌아가셨고 동기도 없어. 아무도 없어. 근데 내가 죽는다고 해서 나는 그 뒤에다가 사과나무가 있기를 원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뭔지, 뭐가 나를 그렇게 만드는지를 우리가 솔직하게 얘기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너무 도덕적인 걸로 가려져 있다는 거지.
음, 음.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음. 그럼 케이트는 언제 사람이 가장 아름답고 무섭다고 생각해요?
나는 사람의 가장 아름다울 때는 아까 우리 그 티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텔레파시라고 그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말이 필요 없었을 그 느낌 있잖아.
음, 음,
어, 그렇게 아기가 그런 거 조그만 거 했었을 때 그 주위에 있던 어른들이 뭐라고 말하지 않아도 웃음이 나고 그 안에서 행복감을 느끼고 그 조그마한 그 고사리 같은 손이 뭘 이렇게 했을 때 서로가 하나 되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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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지. 이런 거. 어, 어, 이런 거. 그 꼭 뭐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 따뜻한 온기들, 어, 그리고 서로서로 느껴지는 것들, 뭔가 맥힌 게 있다면 이렇게 풀어지는 느낌.
음,
뭐라고 말하지 않아도, 어, 그 작은 게 뭐라고, 어, 그런 거가 정말 아름답죠.
음, 음, 음,
저는. 저도 그런 게, 그래서 인간은 interconnect 돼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같이 있고, 또 강아지한테도 그런 걸 느낄 수 있고, 식물한테도 느낄 수 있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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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굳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뭔가 우리가 교감을 하고 있고, 서로 의지하고 있다는 그런 거 느낌들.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서 나는 아름답다고 느끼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간이 교감력이 있을 때, 공감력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참 아름답게 보여요.
음, 음,
근데 이제 무서울 때는 언제냐면, 너무 확신에 차 있을 때.
음. 아, 확신에 차 있을 때.
너무 확신해요. 그게 뭐든, 어떤 아젠다든 너무 그쪽으로 확신이 차 있으면은 블라인드 사이트이 항상 서 보여요.
음,
자기가 안 보이는 스팟이 다 있죠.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냉정해.
음,
그러니까 자기가 냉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무 그쪽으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음,
근데 그 자기의 확신에 반대되는 생각을 가진 사람도 사람이거든.
음,
그러니까 너무 내 확신에 차여 있을 때의 모습들이 사실 무서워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이 누구를 죽인다, 어떤 사람은 뭐 속인다, 아니면 뭐 강도짓을 한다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은 다 확신에 차 있어요.
음.
어, 나 오늘 가서 한탕 턴다.
아, 음,
나 쟤 오늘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다 확신에 차 있어요.
맞아.
어, 나 오늘 누구 죽인다. 꼭 확신.
음,
이제 뭐, 다 확신이에요. 나, 물론 그게 나쁜 쪽으로 남을 해야 하는 쪽으로 하니까는 확신이지만 반대로 볼까요? 어, 나 오늘은 꼭 여기는 민주주의가 돼야 해.
음,
아니면 여기는 꼭 채식이 돼야 돼.
어,
이렇게 확신이 차 있어.
어, 어,
저는 무서워요. 그분이 확 채식이 돼야 돼 해서 그러면 채식으로 어떤 뭔가를 막 밀고 나간다면 채식에 반하는 축산업이나 이런 분들은 굉장한 타격감을 받을 거라고 보이지 않나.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보이지 않을 거라고 그 사람한테.
음.
자기는 그게 다 옳다고 생각하고 확신에 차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확신에 차 있는 사람, 너무 큰 확신에 차 있는 사람들 보면 조금 무서워요. 근데 사람들이 그럴 거야. 난 너처럼 확신 차 있는 사람 본 적이 없다고 나한테. <laughs> 솔직히 그래 안 그래?
지금 그 말할라 했는데.
그럼 결국 뭐야? 난 내가 제일 무서워. 나 세상에서 내가 제일 무서워, 진짜. 씨.
<laughs> 아, 웃겨.
내가 제일 무서워. 아마 그럴 거야. 막 내 영상 봐봐. 사람이 그러면 안 돼. 막 이렇게 써 있고. <laughs> 아주 막 이러고. 목사들한테 전화 오라 그래요. 나하고 배틀 떠 막 이런다든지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하면 못 써요.
음,
그래서 뭐 그렇게 해. 그러고 막 얘기한단 말이야. 음. 얼마나 확신에 써 있어. <laughs> 그러나 네가 제일 확신이 있고 제일 잘난 척하고 제일 맞다고 얘기해. 이렇게 얘기하는 내가 나는 제일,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이렇게 목소리가 많고 확신이 있는데 영성이 없. 나는 근데 다행히 <laughs> 영성이 있고 내가 항상 나를 뒤돌아보게 하는 삶의 환경이 있죠. 아픈 아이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한 걸음 나가고 다시 또 후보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뭐, 이제 이게 또 한 내 친구가 아마 그 저하고 조금 그 혼돈의 시기를 좀 같이 보고 같이 있었던 내 친구가 아마 알 거예요.
그거. 응, 응,
아, 내가 얼마나 뒤로 그 흔들리는 사람인지. 그래서 내가 확신에 차에 있었을 때 안 됐을 때 얼마나 타격감이 큰지 이제 그걸 아는데 뭐 anyhow 그러니까는 이렇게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 영적인 게 같이 맞물려 있을 때가 참 좋은데 영적이 없는 확신이 있으면은 대부분의 그런 사람들은 다 파쇼라든지 히틀러라든지 다 그렇게 되죠.
응, 응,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말을 해주죠.
응,
역사가. 왜냐면 민중들은 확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확신이 찬 사람들을 따라가게 돼 있죠.
응, 맞아, 맞아, 맞아.
뭔가 안정감이 느껴져. 어, 책임져 줄 것 같고. 아니, 솔직히 말해봐. 자기 나랑 이렇게 있으면서, 아, 이거 이렇게 가져.
응.
그러면 뭔가 기분이 어때요? 케이트가 있으니까.
편하죠. 편하죠. <laughs> 아, 네.
편합니까? 그래? 그래서, 어, 그렇게? 어떻게 편한데?
어.
일단은 뭔가가 정확한 느낌이 딱 드니까, 아, 나 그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편안한 마음이 들죠, 마음이.
편하지. 그게 내가 편안함을 주잖아.
어, 음, 그치, 그치, 그치.
고민 안 해도 되는 거잖아. 하라는 것만 그냥 하면 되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또 가끔씩 또 막, 어, 뭐지, 케이크도 좀 싸주고, 막 쌀도 막 보내주고 그러면 더 좋은 거야.
음, 음, <laughs> 그치.
근데 그 이 확신에 찬 사람이 케이크 뭐 1만 원짜리 이런 거 말고, 아, 100만 원씩 막 1,000만 원씩 투척을 해주네.
어,
어, 그리고 막 내 value를 할 수 있는 무슨 뭐 이렇게 그런 것도 다, 짭도 딱딱 해주고 그러면 나에 대한 신뢰도가 얼마나, 충성도가 얼마나 높아가지겠어.
음, 음. 확 올라가겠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독재가 생기는 거지.
그렇지, 맞아.
음, 음.
음,
왜냐면 그렇게 해서, 와, 저 사람 그냥 확신에 차서 그냥 딱 갔더니, 오, 저 사람 따라갔더니 막 내 밥그릇도 딱딱 챙겨주고
음,
충성을 하게 되는 거야. 근데 거기에다가 또 점까지 보내.
맞아.
<laughs> 점을 봐주네.
음,
그리고 안 본 사람들, 뭐, 왜, 저기 뭐지, 우리 티나가 얘기하면은 사실 티나를 줄여서 사돈의 팔조까지 내가 다 보잖아요. 말을 안 했는데도.
음, 음, 음.
미친 거지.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게 <laughs> 조직적으로 되는 거지.
광신도가 되나?
이 광신도거든요.
<laughs> 이렇게 말하니까.
빼도 박도 못 한다, 니는. 그냥 딱 걸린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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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면. 이 삼박자가 다 맞아가는 거예요. 정신적인 거, 그 다음에 이성적인 거, 그 다음에 물질적인 거.
물질적인 거?
다.
음,
거기다 또 착해, 사람이.
음, 음,
막 꽉 막히지가 않았어. 얘기하면, 오, 굉장히 good communication이 돼. 뭐 된 거지 뭐.
음, 음.
그럼 더 이상 뭘 바라겠노. 끝났다, 티나. 니는. 조심하세요. 근데 내가 여기서 못 이루어주는 게 뭐냐면, 밥, 밥을 제공해 주지 못해.
음.
<laughs> 이게 가장 큰 거야. 날 믿고 있다가는 큰일 나. 내가 우선 밥그릇을 제공을 못 해주고, 착하지도 잘 않지? 응. 착한 건 없고.
착하죠.
아이씨, 착하다는 개념이 뭔지 모르겠지. 아무튼 말은 잘 통해. 어, 그렇게 크게 막히진 않은 사람이야.
음.
그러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거 밥그릇까지 제공이 됐다면 물 들어온 거야.
<laughs> 어,
끝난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종교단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종교단체에서 빠져오지 못하는 거지.
어, 음,
그러니까 종교단체가 되면 거기에 가면 밥은 먹고, 거기에 가면 인맥을 쌓고, 거기 가서 내가 한 자리를 준다든지 정치 집단이 된다. 그래서 사람은 이런 집단 안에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내가 안정감을 느끼고, 어, 그다음 그 사람을 계속 따라가고, 그다음에 그 따라가는 의가 내가 티나한테 말할 때 어디 그 불이익한 거, 인간을, 인류를 해치는 일을 합니까?
안정. 음, 음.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해요.
아, 구원하는 일.
그러니까, 히틀러도 다 그렇게 생각한 거야. 전 게르만 민족을 위해서 막 이렇게 나간 거고, 일본들 마찬가지.
음, 음.
뭐, 대일본 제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자기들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이런 사람들이 무서워. 어.
오늘 어쩌다 이게 방향이 일로 가버렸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인간의 패턴을 얘기하는 거지.
음,
인간의 패턴이라는 거는 그래서 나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너무 한쪽 방향으로 치우치지 않았는가를 항상 이렇게 좀 제거해보고 브레이크를 걸어보고 앞뒤도 보고 이런 각도 저런 각도 이런 각도 저런 각도를 항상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려면 안정한 거하고는 내가 조금 멀어져야 돼. 항상 뭐가 있냐면 항상 깨짐이 있어야 되면 깨짐이라는 건 혼란과 혼돈이죠.
음,
그래서 혼란과 혼돈이 자연스럽다는 걸 느끼셔야 돼요.
음,
근데 또 그런 건 있어.
음,
가정을 보았을 때, 그 가정이나 지역사회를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되면 굉장히 불안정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 안정적인 게 아니고 뭔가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인생사는 다 불안하다고 생각해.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자전의 소리를 못 듣고, 그다음에 공전의 소리를 못 듣고, 작은 어떤 그 지각의 변동을 못 느낄 뿐이야.
음,
우리가 못 느껴서 그렇지 있어요. 그런 거는.
음,
근데 그거가 없다고 생각하는 이 착각에 빠진다는 거지.
음, 음,
있는데 우리가 못 느끼는 거야. 우리 몸에 못 느끼는 거야. Biologically. 근데 있어.
음,
근데 그 안에서 우리가 괜찮을 거야. 어떤 그러면서 느끼는 어떤 그 우리 기본의 어떤 기본값을 갖고 있다는 거지. 무슨 뭐 정도냐면 이 정도는 우리가 견딜 수 있어. 이 정도의 불안함은 우리가 어느 정도 살 수 있어라는 어떤 그 값이 있다는 거지.
음, 음,
근데 그거를 조금은 넓혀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버지가 술을 마시고 오고 그다음에 또 두드려 패고 그다음에 언성을 높이고 막 이러는 거는 그거를 갖다가 혼돈이라고 그것도 다른 혼돈이지.
음,
하지만 그거는 혼돈이라기보다는 뭐라고 그러냐면 잘못한 패턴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술을 마시고 감정적으로 조절을 못하면 아이들이 불안함이 있죠.
음,
아니면 가정이 막 그러면 큰 파괴지.
음, 음,
파괴와 혼돈은 달라요. 어, 파괴적인 거하고 혼돈은 다르죠. 뭐 혼돈이라는 건 뭐냐면 아버지가 일용직이야. 그래서 오늘 있다가 내일 잘릴지도 몰라.
음, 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리고 아빠가 구조조정에 들어갈 수 있어. 아, 아빠가 딱 보니까 딱 늙었어.
음,
지금 딱 잘리기 좋아. 저 사람 보니까. <laughs> 그런 거 느끼는 애들이 있잖아.
음,
아, 우리 아빠가 내 학원비 못 대주겠는데?
음, 음,
우리 남편이 저러가다 언제쯤 잘릴지 모르겠는데? 이런 불안감이 있을 때 그런 거는 항상 존재한다고. 어느 사회에서도 안전한 개런티는 없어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그런 불안함을 내 스스로가, 그렇지, 언제든지 잘릴 수 있는 거지. 그럼, 그게, 그럼에도 내가 내 오늘 하루를 그냥 편안하게 변화갈 수 있는 그런 불안함과 혼란함을 언제든지 그 불확실성에 대한 어떤 맷집을 계속 키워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한 맷집이 굉장히 중요해요.
오.
그거 좀 적으세요. 나도 이렇게 잘 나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 어.
음.
불확실성.
불확실성에 대한 맷집. 그래서 이걸 불확실성에 대한 맷집이 자기의 운때하고 잘 맞았을 때 그 운때를 알고 맷집을 커서 잘 투자를 빡세게 해가지고 하면 대박 나는 거고, 맷집은 컸는데 운때가 아니었어. 그럼 허당 가는 거고, <laughs> 그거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사실.
음. 음.
그래서 불확실성에 대한 맷집을 잘 키워놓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경영학으로 봤을 때는 린 매니지먼트. 그러니까 그 맷집을 키울 때 맨 처음에 내가 권투 선수를 했을 때 갑자기 그냥 그 권투 선수 제일 잘하는 사람 뭐야? 어,
그, 누구지? 그 사람?
뭐 아저씨 하나 있잖아. 엄청 잘하는 사람.
어,
어. 뭐 그런 사람한테 내가 먼 처음부터 확 들려다가지고 한 큐에 가서 기절할 수 필요는 없잖아. 맨 처음에는 작은 선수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내가 올라가서 나중에 어느 정도 대결이 되면 또 이제 top tier들하고 같이 겨루는 것처럼 맷집도 내 삶에서 그 불확실성이라는 맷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내가 나의 맷집을 키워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어.
그래요. 그러면 그게 좋냐? 불확실성의 맷집을 하는 그런 인생의 과정이 좋으냐? 내가 좋아할 것 같아, 싫을 것 같아요. 좀 말씀해 보시겠어요?
싫을 것 같은데.
개 싫어요. 어, 개 싫어. <laughs> 개 짜증나.
음.
<laughs> 진짜.
음.
너무 싫습니다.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그런데, 어, 그래도 요즘 저는 이게 싫다는 느낌보다는 서핑을 타는 거구나. 그러니까 서핑에 탔을 때 물에 빠지고 하고 했지만 서핑을 타면서 왜 파도가 이렇게 돌아갔을 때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긁는다고 그러지. 나도 한번 그런 느낌.
음.
근데 그거는 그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거잖아. 어느 누구도 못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 어. 음.
자연과의 어떤 그런 기가 막힌 거지. 어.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내가 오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내가 생각을 해 가는 것이 어떤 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들어요.
음.
그래서 불확실성을 불안으로, 무서움으로 느꼈을 때, 그거를 내가 무서워하고, 그 다음에 불안함으로 느꼈을 때는 그거를 잡지 못해요. 그런 맷집을 못 가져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한다? 나처럼 뭔가 확실성을 주고, 거기에다가 막 짝까지 오퍼를 해주면서 하는 사람한테 붙게 되죠. 근데 찬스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떤 확실한 거, 나의 확신이 너무 찬 사람들은 the end.
음. 음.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아요. 역사가 말해주고 있어요.
음. 내가 불확실성한 존재라는 걸 인정을 하고, 우리가 어느 한 시즌에 같이 가는, 그러니까 시절 인연이라는 게 있죠. 그 불교에 그런 말을 있대요.
음,
시절 인연이라는 거를 받아들이면서 내가 이 시절에는 지금 티나와 이 시절을 갖고 있는 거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언제든지 나의 길이 달라지면 언제든지 다른 길을 갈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그런 어떤 그 폭이 있는 그런 관계가 중요한 거지. 난 너랑 항상 함께 갈 거야. 우리 죽을 거야. 막 이러는 거. 그거는 물론 그게 절친한 진한 우정일 수 있지. 근데 꼭 일을 같이 해야 되거나 내가 어떤 그 발폭을 같은 방향으로 꼭 가야 되거나 그런 건 아니라는 거. 음.
음,
저 사람이 저 인생은 다르고 내 인생이 다르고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이 시절의 인연이 닿을 때까지는 최선을 하고 인연이 아니면 또 그 인연이 아닌 대로 갈 수 있는 그런 폭을 넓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불확실성에 대한 맷집을 우리가 넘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아까 우리 제포요정 그 찍었을 때 이제 어떤 자본의 어떤 흐름, 그러니까 내가 자산 관리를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불확실성, 이거는 완벽할 거야.
음,
어떤 그 보이는 돈이나 이런 것들에 확실할 거야. 이렇게 얘기한 그런 거를 조금 늦추는 것도 굉장히 필요해요. 어, 지구도 망하는데 뭘 그거를 <laughs> 확실해.
음.
하지만 이제 그 불확실성을 가장 최대한으로 해서 내가 요구하는 거와 불확실성의 어떤 그 리스크 팩터를 가장 낮추면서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찾아가는 거죠. 그게 전략이겠죠. 그래서 어, 제가 요즘에는 그 불확실성에 대한 맷집 늘리기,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렵죠, 사실은.
좋네요. 불확실성의 맷집 키우기.
그래서 나는 교주가 안 돼.
<laughs> 음,
음. 그리고 결국은 그렇죠. 확신에 차 있는 내가 제일 무섭다고 그랬잖아. 근데 그거는 나만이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우리 모든 인간은 자기를 제일 무서워해야 돼요. 왜냐면 자기를 파괴하는 것도 자기고, 자기를 크게 하는 것도 본인이고, 자기를 가두는 것도 자기야. 어떤 거에, 어떤 프레임에 내가 차 있을 때, 내가 어떤 확신에 차 있을 때, 그게 나를 세우기도 하지만 나를 파괴할 수 있는 두 가지의 그 요소라는 걸 꼭 생각을 하셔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도 나지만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도 나여야 된다.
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오늘 너무 깊다. 너무 좋지 않아?
좋았어요.
음, 오늘이 특히 좋은 것 같아.
불확실성. 음.
설날 뒤에서 그런가? 음. <laughs> 다른 질문 없으세요?
오늘은 없습니다.
아, 이분이 질문이 없어.
아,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질문은 관심이다. 질문.
제가 다음 시간에 질문을 만들어 놓고 오겠습니다.
음. 그래서 하나 확실하게 한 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의 자유도 가지셔야 되고 생각의 독립, 그다음에 창조적인 마인드를 가지기 위해서는 무조건 내가 독립적이어야 돼요. 어떤 거에 개철해도. 왜냐면 내가 아까 말했잖아. 신생아가 나오면 걔가 왜 궁금하겠어. 걔가 이 지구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궁금하지. 똑같은 허쉬 초콜릿처럼 그냥 하나 원어범의 인간이야.
음,
그럼 내가 궁금해 하겠어요? 인공지능이라면 하나도 안 궁금하지. 근데 걔는 이 지구를 다 통틀어서 걔 하나밖에 없거든.
네.
그러니까 걔가 어떤 애가 어떤 눈빛을 보낼까 해서 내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우리 인간 자체가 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확실한 나의 사고의 게으름이나 아니면 불확실한 맷집이 내가 너무 낮다고 하여 나와 인생의 책임을 같이 져주지 않는 어떤 누군가에게 내 자신을 너무 의존하거나 아니면 어떤 확신에 내가 너무 차 있거나 그게 맞다고 생각할 경우에는 한번 뒤를 돌아보자라는 말씀을 우리 티나님하고 같이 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음,
또 같이 나오니까 참 좋다. 그치?
재밌네요.
아주 좋아요. 예, 그럼 오늘 이렇게 제 영상을 찍는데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고, 예, 그리고 다른 분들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해주시든지 아니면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티나님. 예.
감사합니다.